안녕하세요. Vasilia 조슈아입니다. 제가 영상을 어제 이렇게 짧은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 아침에 올렸었는데 조금 내용을 수정해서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 먼저 지금 현재 상당히 여러 가지로 좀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좀 잠을 좀 일단 못 자고 있고, 여러 가지 좀 뭐랄까 제보 내용도 확인하기 위해서 밤을 새면서 8시간 운전한다든지 그런 지금 강행군을 하고 있고, 또 제가 낮에는 또 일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엑셀 작업이 조금 더디고 있는데요. 그런 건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구독자가 3만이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참 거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컨텐츠를 원래 정치 쪽만 하려는 건 아니었었어요. 그러나 좀 원래 다양한 분야에서 하려고 <clears throat> 했었는데, 지금 너무나도 지금 현재 이 투표 관련 내용 사안이 중요하니까 당분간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컨텐츠를 그 종류를 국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제 밤 작업으로 해서 지역구 의원은 거의 지역구 그 투표의 조작은 거의 완벽하게 엑셀로 정리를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버전을 어제까지는 1.6 버전이었는데 2.0 버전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을 거니까요. 그 본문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이 다 받을 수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저의 모델이 거의 완벽하다고 보여졌기 때문에 예측 당선자가 뒤바뀌는 지역도 예상한 내역을 다 그대로 올려드렸습니다. 그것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예전에 처음에는 답글을 참 잘 달아드렸는데 답글을 <coughs> 좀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조금씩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타 방송에서 유튜버들이 좀 출연해달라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좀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처음에 다른 유튜버 분들한테 좀 열심히 연락을 해보고 그렇게 좀 출연시켜달라든지 아니면 정보를 제 영상을 인용해달라든지 아니면 직접 유튜버들한테 찾아가서 설명하겠다고 이제 제가 연락을 드렸던 이유는 그때 이제 이 내용이 제가 첫 영상을 올렸을 때는 구독자가 200명 정도였거든요. 근데 그 댓글을 다신 시청하신 분들이 이 내용이 너무 중요한데 유튜버가 너무 작아서 분명히 이대로면 그렇게 많이는 못 보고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그냥 빨리 큰 유튜버 분들에게 연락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그분들하고 연결해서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런 댓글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날 바로 메일을 메이저 쪽 유튜버 분들한테 보냈던 거였고, 거기에서 단 한 분만 저를 이제 다른 분들도 나중에는 모르겠지만 바로 저를 알아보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공박사님이시고요. 지금까지 그분과 함께 많이 영상을 제작을 했기 때문에 더 국민들에게 빨리 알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급하게 제가 대형 유튜버 분들에게 연락을 했던 이유를 이제 다 충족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어떤 추가적인 자료 분석을 해서 좀 더 면밀하게 어떻게 저 사람들이 저렇게 조작을 했는지 일단 엑셀상으로 비례대표를 지금 할 예정입니다. 비례대표가 특히 그 기독당에서 저에게 부탁을 많이 했는데요. 지금 현재 그 기독당에서 서버 보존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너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본인들 생각에는 정말 꼭 조작이 됐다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 예전부터 그런 부탁도 있었지만 이제 지역구 분석을 끝내고 비례 분석을 빨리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말 기독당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그분들이 제기한 서버 자료를 파기하는 것에 대해서 금지 신청을 한 것을 좀 힘을 실어드리기 위해서 조작을 밝혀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부분 좀 빨리 작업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 부분을 또 비례를 끝내고서 다음으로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이해를 하기 어렵다고 하는 모든 사람이 조작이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어디서 어떻게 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좋은 제보도 해주시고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조합도 해보고 했기 때문에 거의 근접한 답이 이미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얘기하지 못한 이유는 변호사분들이 위험하니까 얘기하지 마라, 우리가 밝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걸 믿었는데 지금 너무나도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는 내용으로도 또 너무 지금 싸우고 계셔가지고 제가 생각한 방법을 자신하는 이유는 그 방법으로 했기 때문에 하게 되면 이때까지 의혹들이 대부분 많이 풀리게 됩니다. 물론 이건 저 혼자 생각한 건 아니고 제 공 박사님과 수시로 저도 자료를 추가로 받기도 하고 의견도 교환하면서 이제 방법을 찾았는데요.
일단 비례를 먼저 끝내고 그쪽 부분으로 또 이제 또 한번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이제 여기 그 스튜디오에서 공 박사님 유튜브를 통해서 인터뷰 형식으로 비슷하게 나갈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아직 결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지금 자꾸 공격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대놓고 공격은 못해요. 왜냐하면 본인들이 엑셀을 못하니까요. 반박을 하시려면 엑셀을 해야 되는데 엑셀 공부를 너무 안 하셨는지 엑셀 맞는지 틀렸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저는 이제 뭐 99.999라고 하지만 마음으로는 100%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계산은 제가 인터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제가 계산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좀 가장 중요한데, 제가 오늘 새벽에 올렸던 영상에서는 후원을 좀 이제 안 받겠다는 식으로 이제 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그때 너무 경솔하게 잘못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또 기도도 해보고 답을 얻었어야 되는데 정말 이 나라가 무너질 수도 있는 이 위급한 상황에서 만약에 제가 자영업이 잘 되고 있는 걸 다 그냥 내팽개쳐서라도 지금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내 시간을 모든 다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제가 자영업으로 돈을 많이 번다 해도 제가 그냥 모든 것을 버리고 나라를 구해야 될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상황이 되면 여러분들의 감사의 후원을 받아야 될 수도 있고, 또 그 부분도 그렇지만 제가 어떤 대규모의 어떤 대국민 운동 같은 거를 할 수도 있는데, 여러 방면에서 앞으로 후원이 분명히 필요할 때가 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지만 조만간 좀 고민해보고 기도해보고 결정해서 여러분들께 좀 후원을 만약에 받을 수 있다면 받아서 정말 감사히 잘 쓸 수 있는 그런 방법도 한번 고려는 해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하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뭐 이런 내용이며 이고 제가 가끔씩 그 영상 엑셀 작업할 때 엑셀 작업을 생중계로 해드릴 때가 있는데요. 그 생중계하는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엑셀 작업을 누구나 쉽고 진짜로 직접 일일이 하고 있고 정말 뭐 고된 일이지만 누구나 할 수는 있다는 사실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저처럼 어떤 통계학자도 아니고 뭐 이도저도 아니지만 정말 의지와 노력만 있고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만 있다면 국민 누구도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또 보여드리면서 작업의 어떤 투명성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중계를 좀 가끔씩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와서 그냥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좀 영상을 또 꾸준히 좀 올려서 공론화를 하는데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지금 특정 몇 후보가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열심히 이제 나서고 있는데 그 후보 수가 적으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후보들에게도 좀 안타깝게 떨어진 그런 지역이나 이런 분들에게 좀 이제 많이 독려도 해주시고, 국민 여러분들이 뭐 영상을 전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뭐 카톡으로 한다든지 여러분들이 막 바쁜 일상생활이 있으시지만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이 시국이 너무 중요하다고 지금 제가 지금 생각을 좀 바꿨습니다. 지금 약간 좀 뭐랄까 진실인데 진실을 없는 것들을 상대 진영에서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더 진실을 명확하게 파고들 거고요. 그 외에 다른 부분도 여러분도 꼭 다방면에서 도와주시기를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진실은 분명히 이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